잣나무에 대해서, 잣나무, 고페르에 대해서 말씀해 볼까 합니다. 고페르는 기멜이, 기멜, 페, 레시예요. 기멜은 세 번째 글자죠. 그죠? 세 번째 글자는 알렙이라는 하나님을 십자가에서 배워야 돼요. 그렇죠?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뭘 만들어요? 집, 베이트를 만들어요. 그 다음에 내 마음의 성전이 완성이 되면 우리는 이제는 복음을 어떻게 해요? 증거하는 보답을 하는 것이 기멜이에요. 그게 기멜이에요. 그 다음에 페라는 것은 벙어리가 입이 열리고, 어, 그죠? 말하는, 그죠? 벙어리가 입이 열리고 귀머거리가 입, 어, 귀가 열리는 것이죠. 그게 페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면 페라는 것은 그리스도라는 온전한 진리를 가진 자가 입을 열 자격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입을 열 자격이 없죠. 진리에 대해서는. 그러나 진리를 안 그리스도인들은 반드시 입을 열어야 되는 것이죠. 그럼 입을 닫고 있으면 그건 벙어리죠. 입을 열어야 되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레시는 그 진리로 말미암아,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이제는 머리가 되는 거죠. 그리스도가. 그게 고페르 나무예요. 그럼 우리는 이 고페르 나무가 뭐냐면 상수리, 어, 그 뭐냐면 상록수 나무예요. 늘 푸른 거. 그러면 우리나라로 보면 전나무나 잣나무나 이런 거잖아요. 아주 똑같진 않아도 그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보세요. 고페르로 뭐를 만들었냐면 테바라는 방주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럼 고페르는 나무가 땅에 심겨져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테바라는 방주를 만들려면은 반드시 톱으로 잘라야 돼요. 그렇죠? 그럼 톱으로 잘라서 뭘 만들게 되냐면 그걸 나무로 캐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방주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고페르는, 성령은 반드시 테바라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십 주야 동안 방, 어, 홍수가 이 땅에 내릴 때에 방주가 그걸, 방주라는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그것을 완벽하게 해결해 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페르 나무가, 성령이, 르하오가 예수님을 어떻게 십자가에 못 박는 장면이 고페르 나무로 방주를 만들라라고 하는 의미란 말이에요. 그러면 오늘 이 고페르, 고페르라는 낱말이 성서에 또 어떻게 쓰였고 어떻게 말씀하는가 우리가 좀 살펴보면서 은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구 장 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한 적이 있어요. 여섯 번째 나팔, 나팔제, 나팔재앙 때 이렇게 말해요. 그들의 말들의 머리는 사자 같고 이렇게 말해요. 그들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이것으로 사람들 해야 하더라 그러거든요. 거기서 유황이 고페르예요. 그러면 보세요. 말들이, 말들, 말들 머리인데 사자 머리 같대요. 말들 머리인데 사자 머리 같다고 이렇게 해석해 놨어요. 그런데 그 입에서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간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불도 애쉬라는 것이 여러분들 뭐냐면 하나님을 배워서 올바른 비전을 익혀주는 게 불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보세요. 말들이, 말들이 사자 같다고 그랬잖아요. 사자, 사자는, 사자도 반드시 뭐가 달려있어요. 그 중심에 로시, 레, 로시라는, 레시라는 머리가 달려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들 입에서 유황이라는 고페르가 나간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많은 영혼들이 그것 때문에 심판을 당해서 죽는 것이 아닌 오늘 그 고페르라는 유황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나라는 모든 것을 십자가에 넘겨버리면 그때사 영의 사람 그리스도를 머리로, 머리로 삼는 삶이 된다는 얘기를 요한계시록 구 장 십칠 절에 여섯 번째 나팔 재앙에서 말씀한단 말입니다. 그러면 오늘 여섯 번째 나팔 재앙이라는 것은요, 나쁜 게 아니고 오히려 여섯째 셋이라는 게 우리 안에 올바른 비전을 넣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삼과 육이 같아요. 삼과 육이 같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우리가 옛날에도 삼육구 삼육구 하면서 하잖아요. 그죠? 삼육구가 뭐가 되냐면 열이라는 에하드 텐 하나로 완성돼야 되는 거예요. 알지 못하고 삼육구 삼육구 하는데 뭐 게임하듯이 하는데 그것이 그 말이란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가져야만이 삼육구라는 그 십 안의 숫자가 하나가 돼버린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 보면 시온산에, 시온산에 어린 양이 섰고 십사만 사천이 그들이 그 위에 섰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들 이마에는 예수님의 이름과 어린 양의 이름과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이 기록됐다고 분명히 말씀했어요. 그러면서 더 나가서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 이렇게 말해요. 누구든지 짐승의 이름이나 그 수, 그 이름의 표를, 그 표를 받는 자들에게는 유황 불못으로 밤낮 고난을 당하리니 이렇게 해석을 해놨어요. 거기서 유황이 고페르란 말입니다. 그러면 십사만 사천이 이마에 그 성경 육십육 권이라는 어린 양의 이름이 있단 말입니다. 생, 생명의 성령의 그 성경 말씀을 다 알고 있단 말이에요. 십사만 사천이. 그럼 그들이 뭐 한다는 거죠? 오늘 고페르라는 유황을 던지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그 유황을 던진 그 가운데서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리를 배우고 익혀서 뭐가 되는 거죠? 고페르라는 그리스도가 머리인 잣나무가 돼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복음서에서 예수님이 소경의 눈을 띄울 때에 나무 같은 게 보이는데 나무 같은 게 걸어 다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근데 확실하게 한 번 더 안수를 하니까 사람이 정확히 보였단 말이에요. 근데 나무 같은 것이 걸어 다닌다고 분명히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 나무가 뭐예요? 고페르란 말입니다. 그리스도가 머리가 된 자들이 걸어 다니는 거예요. 일반 나무들이 뭔 걸어 다니는 뭐 나니아 연대기처럼 뭐 나무들이 살아서 움직이나요? 그런 게 아니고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이 움직인다는 게 누구를 따라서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서 움직인다는 얘기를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 다닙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소경이 뭘 봤다는 거예요? 소경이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머리가 된 사람들을 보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
주님은 그것을 보여주고자 그에게 눈을 띄워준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중심에서부터 그 짐승의 이름이나 수납 그 표는 반드시 성경 육십육 권뿐인 줄 믿습니다.
아멘.
성경의 재물도 뭐예요? 성경 육십육 권이고 성경의 보화도 육십육 권이고 오늘 짐승의 표이든 그 짐승의 이름 숫자든지 다 육육육이 뭐, 뭐예요? 성경 육십육 권이란 말입니다. 십자가에서 완성되는 것. 그러면 그것을 오른손이나 이마에 새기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오른손과 이마는요, 사람의 전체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럼 그 자들만이 매매를 하는 거예요. 뭘 매매를 해요? 성도가 매매할 것은요, 성경 육십육 권밖에 없어요. 진리밖에 없어요. 그걸로 매매한다는 거예요. 진리를 안 자는. 물건을 사고, 사도 못하게 하고 팔도 못하게 하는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그거는 이 땅에 실현된다 해도 그거하고 영의 사람은요, 관계가 없어요. 그거하고 상관이 없어요. 우리 주님은 반드시 유황이라는 고페르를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주셔서 오늘도 그 잣나무가 뭔지, 그 잣나무로 반드시 십자가 나무라는 방주를 만들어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럼 잣나무가 잘려야 십자가, 십자가가 생길 거 아닙니까? 근데 십자가를 다시금 또 땅 위에 묻어버린단 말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여러분들 십자가를 여러분들 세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런데 그 나무는요, 벌써 땅에 있었던 거예요. 땅에 있었는데 다시금 잘랐다가 다시금 땅에 묻어서 예수를 못 박아 버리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보세요. 오늘 그 성경 육십육 권이라는 그 십자가와 생명나무는요, 처음부터 저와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걸 가르쳐주기 위해서 잣나무를 잘라라. 그 다음에 그곳에 다시금 나를 매달아라. 그런데 그것이 너희 마음속에 심겨질 거야 라고 주님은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온 우주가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서부터 나간 거예요.
이것들이 보이는 것들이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던 것들이 나간 거란 말이에요. 왜? 마음 자체가 그리스도고 그리스도는 영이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아 이거 토끼 새끼 내 안에 있었던 거네. 그 이순신? 어 이거 내 안에 있던 거네. 그거 누구 이완용이 이거 나라 팔아먹은 사람 이것도 내 안에 있던 거네로 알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나라 팔아먹는 거 없는 것 같죠? 우리도 순간순간 나라 팔아먹어요. 있어요. 내 안에 있었네를 하는 거예요. 걔가 나쁘다 이거는 도덕적인 면에서 그러는 것이지만 실제는 나도 똑같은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것을 인지하는 자가 선악과에서 생명나무로 옮겨진 자예요. 도덕적인 것을 십자가에 못 박지 않으면요 늘 남을 정죄하고 자기는 바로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남을 정죄하려면 나도 저 사람 같다라고 생각하면서 정죄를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안 하는 게 나아요. 왜? 그게 나한테 있었다니까요. 드러나지 않았을 뿐이지 있었어요. 그럼 십자가와 생명나무가 처음부터 내 안에 있었는데 그걸 드러내주는 사람이 없었던 거란 말이죠. 가르쳐주는 자가 없었던 거예요. 그냥 선악과는 안 먹어야 되는 줄만 알고 있는 거죠. 불쌍한 것이죠. 그걸 먹어야, 십자가를 경험해야 내가 생명나무가 돼서 자유함을 누릴 수 있죠. 어떤 것도 나를 속박할 수가 없어요. 자유함이 된 자는요. 근데 율법은요 계속 속박해요. 아무리 내가 지키고 그것을 따르라 해도 속박밖에 없어요. 그러나 복음과 은혜는요 자유를 줘요. 내가 진리를 참 진리를 잘 모르는 것 같은데도 계속해서 자유를 줘요. 어, 지옥? 네 없는 거잖아. 십자가에서 해결했는데 니는 왜 자꾸 나를 사로잡으려 이렇게 해야 되죠. 그럼 천국과 지옥을 간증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니들은 왜 그런 종교 쓸데없는 것을 간증해? 그게 예수야? 그게 그리스도야? 이렇게 가르쳐줘야 되는 거예요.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이 보여줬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걸 보여준 것은 뭐냐면 선악 체계 속에서 나오라고 보여준 거예요. 지옥 같은 네 마음, 거기서 네가 남을 정죄하고 지옥 만들라고 했잖아. 내가 거기서 너를 빼냈으면 더 이상 그거에 살지 않아야지. 너는 천국 지옥 간증하고 돌아다니더라. 주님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과 지옥을 간증하는 자들이 결말이 안 좋아요.